김양선 군과 신부 엔도 메구미 양의 결혼식이 다시 한번 진행될 예정입니다. 내빈 여러분께서
졸린다. 아, 졸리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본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유승훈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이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 부모님을 대신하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학교 친구 양성군과 그의 운명 메구미 양 두 사람의 소중한 날을 여러분과 함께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귀빈 여러분께서도 저와 함께 오늘 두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자리, 진심 어린 마음으로 신랑 신부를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사람의 소개까지 현재 사단법인 종로구 효행본부 명예이사장이시며 유교학술원 교수로 전통문화 발전에 힘쓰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아, 잘 안 들리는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예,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신랑 입장이라고 외치면 힘찬 박수로 신랑을 맞이해 주시고요. 신랑은 오늘은 내가 박보검이고 내가 비티에스다 하는 마음으로 멋지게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네, 그럼 신부가 입장하도록 하겠는데요. 신부가 아버님의 손을 잡고 입장할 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마주 경례 부탁드립니다. 신랑 김양선 군과 신부 엔도 메구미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신랑.
예!
신부. 예. 이제 신랑 김양선 군과 신부 엔도 메구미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일 주례 지재희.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받아주세요. 신부님 링만 빼주시고 테이블에 나와주세요. 왼손 약지에 끼워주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두 분 다시 앞쪽 보고 서실게요.
하림각에서 성스러운 혼인 예식을 올리게 되는 양가의 부모님과 신랑 신부에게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함께 어, 책임지고 운영한 경험이 있기에 오늘 이 주례야말로 저로서는 매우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세계적으로 그 명성을 떨쳐가고 있는 일본의 에이피유 리츠메이칸 아시아 태평양 대학에서 어, 우수하게 그 학업을 이수를 하고 현지 법인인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근무를 하면서 메구미 양을 거기에서 만나 평생을 함께할 사랑을 꽃피웠다고 듣고 있습니다. 예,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특히 신랑과 신부는 요즘 현대적인 교육을 우수하게 받았을 뿐만 아니라 양가 가정교육 또한 훌륭한 것으로 믿어 알고 있기 때문에 미래를 위한 설계는 누구보다도 이 씨씨 커플이기에 더 알뜰하게 계획이 되어 있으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 가지 효도만큼은 꼭 잘하라 하는 그 얘기 한마디로 오늘 주례의 말씀을 가름하고자 합니다. 세계 인류 문화 발전에 기여했던 것이 바로 효 사상인데, 이 효 사상이야말로 세계 를 책임질 미래의 이 세계를 책임지고 갈 수 있는 훌륭한 사상이라고 말을 한 바 있습니다. 부모를 선택해서 태어날 수는 없습니다만 낳아주고 길러주신 친부모님만 부모가 아니라 것을 특별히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일상생활을 통해서 더듬을 수 있는 일들입니다. 첫째는 두 분이 건강하셔야 합니다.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생활하는 것은 물론이려니와 타고 나온 또 자라는 과정에 한 분은 일본에서 한 분은 한국에서 이렇게 태어났기에 모든 것이 조금 어, 미숙한 점이 있을 겁니다만은 이 모든 것은 굳건한 사랑으로 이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일이 생길 때에는 꼭 반드시 참아야 합니다. 참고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는 그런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효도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옛날 같으면은 아, 뭐 우리 한국은 물론이려니와 일본도 또한 마찬가지인 거예요. 부모님께 종종 문안을 드리세요. 직접 찾아뵙는 것도 좋지만은 또 때로는 요즘 통신수단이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전화나 또는 핸드폰을 통해서 꼭 안부를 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십시오. 앞으로 태어날 자녀도 그것을 따라 배워서 효도를 하게 됩니다. 이 가정의 효도가 이루어지게 되면 가화만사성이라고 하지 않아요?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다 잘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가화만사성이 바로 부부가 화목하게 서로가 서로를 인격을 존중하면서 애끼고 사랑해주는 그 마음이 양성분은 다른 사람보다 더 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이 편의 탄을 사이에 둔 우리 한국과 일본의 사이에서는 너무나 일본의 좁은 점이 참 많습니다. 자식들이 효도하게 되고 가정이 화목하게 되고, 가정이 화목하게 되면은 사회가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이것이 뭉쳐졌을 때 한 나라의 기강이 제대로 서서 우리 한국이나 일본이 서로 앞으로는 더 지난날에 잘했던 점을 본받고 잘못했던 것은 경험으로 다시는 이제 그런 아픔을 되풀이하지 말아야지 하는 그런 마음다짐을 하면서 양국이 더욱 어, 우호를 돈독히 하는데 두 분이 꼭 앞장을 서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큽니다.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에 또 모이신 하객 여러분, 정말 종로에서는 굉장히 귀하신 어른들이 오셨습니다. 종로구의 구청장님과 구의회 의장님, 그리고 종로를 지켜가는 아주 존경받는 어른들이 이 자리에 참석하셔서 두 분의 미래를 축복해주고 또한 증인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고 언제나 예의 바른 사람으로 미래를 활기차게 개척해 주실 것을 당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하나의 그림자 눈 감으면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아직 저기 있는데.
상처 입은 마음을 너의 꿈마저 그늘을 드리워도 기억해줘. 아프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걸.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리.
너와 함께 걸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기억할게. 너 하나만으로 눈이 부시던 그날의 세 사람은
여전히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네 곁에 있을게. 캄캄한 밤 길을 잃고 헤매도 우리 두 사람 서로의 등불이 되어주리. 먼 훗날 무지개 저 너머에 우리가 찾던 꿈 거기 없다 해도 그대와 나 함께 보내는 지금 이 시간들이 내겐 그보다 더 소중한 걸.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곁에 있을게. 모진 바람 또다시 불어와도 우리 두 사람 저 거친 세월을 지나가리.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신랑 신부는 케이크를 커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를 낳아서 이렇게 혼인을 시켜주시게 되고 또 사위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과, 사위 되는 사람은 메구미 양을 저에게 보내주셨으니만큼 제가 책임을 지고 잘 어, 보필을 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을 간직하고 큰절을 올리세요. 부모님께 큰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아주세요.
다음은 어, 성장시켜주신 부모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하는 그 마음을 굳게 담아서 평생토록 제가 효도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을 그 속에 아로새겨야 합니다. 그리고 신부 메구미 양은 제가 일본서 와서 우리 한국에 부족한 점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진솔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을 때는 항상 딸 같은 마음으로 저를 보듬켜 봐주세요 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자, 큰 절로 경례해 주세요. 부모님께 경례.
네, 아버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신랑 측 부모님과 신부 측 부모님이 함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하객 여러분께서는 이 김양선 군의 가정이 항상 행복이 넘치는 가정이 되기를 빌어주시는 마음으로 크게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 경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만, 그만, 그만. 거기.
공연을 위하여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사진 촬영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